자, 가위 바위 선생님 이겼어요. 자, 오늘은 버스 전용 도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.
버스 전용 도로가 뭔가요?
버스 전용 도로는 복잡한 어, 출근 퇴근 시간에 어, 그 버스를 탄 사람들을 배려해주기 위해서 만든 도로입니다.
그러면 그 버스 전용 도로가 왜 있다고 생각, 네, 왜 있다고 생각해요?
방금 선생님이 말했죠. 그 여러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한다는 그런 가정하에 그 사람들을 먼저 배려해줘야 된다는 생각에 버스 전용 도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, 그, 어, 이 버스 전용 도로를, 도로, 도로는 그 시- 시간, 어, 토요일이나 공휴일을 제외하고는 다 탈 수 있습니다.
어, 그래서 버스 일주일 동안 버스 전용 시간을 계산했을 때 토요일, 공휴일만 제외했을 때는 하루에 네 시간, 일주일에 다섯 번, 그래서 스무 시간이 버스 전용 시간입니다.
하지만 그 공휴일이 있을 때는 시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
하지만 그
어떻게 달라진가요?
만약 공휴일이 한, 한 번 있다면은 하루에 네 시간이니까 네 시간이 줄어들고 뭐 세, 두세 번 있다면은 그 열두 시간이 세 번 있다면 열두 시간이 막 줄어들고 그렇게 시간이 바뀔 수 있습니다.
그 우리 선생님 집에서도 한번 봤는데 버스 전용 도로라는 글자가 적어져 있는 걸 봤어요.
저, 저는 옛날에 버스, 버스를, 버스를 타고 아는